오늘 날짜 2월 23일입니다.
네. 예.
예, 오늘 저녁에 이제 미스터트롯2 10회 방송 예정인데 지금 현재 촬영 시점 기준으로 16명 후보가 있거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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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, 이거 지금 제가 사전에 이름들은 다 제가 말씀을 드린 상태입니다.
지.
그래서 이제 미래를 굉장히 잘 맞춰주시는 선생님이시잖아요.
음.
그래서 이번에도 미래를 좀, 네.
음. 기운적으로는 이제 봤을 때 박지원 씨가 조금 되게 세게 느껴지고 그분이 좀 많이 운이랑 기운이랑 이런 그 그림이 그려지는 거에 굉장히 세게 이게 나온단 말이에요. 예. 그런데 개인적으로 응원하는 사람은 이제 안성훈 씨거든요, 저는. 뭐 기운들은 이제 제가 이제 이렇게 이름을 써서 뭐 예명도 있고 본 이름도 있을 거 아니에요. 근데 요 이름을 가지고 이 이름을 16번을 가지고 했을 때는 이제 최수호 씨, 김용필 씨, 그다음에 길병민 씨, 송도현이, 또 애기 성훈이, 박지연, 또 민호도 괜찮긴 했는데 애기들은 1등은 안 주실 것 같아. 애기들은 아직 이제 커야 될 자리가 좀 많으니까 안 주실 것 같고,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렇게 윤곽이 좀 잡혀서 말씀을 드려봤고요. 박지연 씨가 조금 저 개인적으로 다 봤을 때는 기운이랑 뭐랑 이렇게 삼합이 좀 잘 맞는 기운이 느껴지거든요. 보여지는데 서로도 다 잘 되셨으면 좋겠지만 뭐 이렇게 보시라 하니 저는 이제 이렇게 대답은 해서 마무리 저드려 보는데 그래요. 7인이 이렇게 들어오지 않을까. 한 명은 조금 좀 헷갈리는 부분이 있어. 한 분은 이렇게 발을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이런 분들이 이분이 좀 보여서 그렇게 보여지는데
1위는 박지연 이분이 제일 강하다.
지금 이제 기운적으로 이제 이 시점에서 봤을 때 이제 또 그 날의 기운도 있겠지만 좀 운이 좀 잘 따는 분, 이분이 좀 그렇게 들어와요. 운하고 또 실력도 있겠지만 운도 따라야 되잖아.
네.
이제 그런 부분이 이렇게 들어오거든요.
마무리할게요.
네.